그 사람 힘들 때 내가 제일 먼저 손 내밀었어요. 누구보다 진심으로 도와줬고 그 사람이 편해질 때까지 곁을 지켰어요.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고마움도 존중도 없이 내 마음을 당연한 것처럼 받아들이더라고요. 심지어는 내가 없었어도 괜찮았을 것처럼 행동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느 날 속이 상해 한참을 생각했어요. 내가 너무 잘해줬나? 왜 그랬을까? 바보 같았나? 그러다 불경의 한 줄이 마음에 박혔어요. 마음을 줬더라도 후회하지 마라. 은혜를 베풀었으면 보답을 바라지 마라. 그 사람의 태도가 나의 진심을 깎아내릴 수는 없다는 거죠. 오히려 나는 진심을 다할 줄 아는 사람이었다는 것. 그거 하나면 이미 충분했던 거예요. 오늘의 불경 한 줄 시은막망보 여인막추회. 은혜를 베풀고 보답을 바라지 말고 사람에게 마음을 주었더라도 후회하지 말라. 당신 마음에 고요한 물결 하나 번졌길 바라요. 구독은 인연, 좋아요는 공덕이라 하더군요. 그러니 오늘도 좋은 마음 놓고 가세요.